깡이야, 경자 응가하는데. 깡이야, 쟤네 저 쟤네들 좀 쫄따구 좀 데리고 와. 경자야, 느낌이 어때? 여기 개판 쳐놨구만. 애들이 그 경자한테 방울 소리 나니까 다 몰려들어, 경자한테. <laughs> 다들 경자만 쫓아다니지. 경자야, 나오니까 좋냐? 어? 좋아? 목걸이 했으니까 그래도 아저씨도 좀 안전, 안심된다. 마네야, 경자 좀 놀아. 경자야, 깡이 아저씨 왔어. 어, 깡이. 어, 경자 좀 약간 무서워하는데? <laughs> 저 녀석도 깡이한테 장난치다가 혼나겠다 저거. 안 혼내네. 다행이다. 깡이야, 경자 좀 잘 챙겨줘 니가. 어? 깡이? 깡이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옆에서 자고 있더라. <laughs> 아유. 음. 깡이 언제 들어와서 자고 있었어? 어? 이쁘지? 깡이? 어. 아이고. 아이고.
경자 저기 또 올라가네. 저기가 고양이 다니는 길, 길목인가봐, 여기가. 니네 음침한 데 들어, 들어가지 마라. 어? 마네 경자. 깡이야, 여기서 뒹굴면 어떡하니? 어? 경자야, 너 여기서 놀려면 깡이 아저씨랑 친해져야 된다. 대빵이다, 깡이 아저씨가. 경자 똥 싼다. 똥 싼다. 깡이야, 경자 응가하는데. 응가하는데. 깡이. 에이, 응가 제대로 못했다. 쉬만 좀 했나 보다. 경자야, 경자? 밖에서 싸니까 훨씬 시원해? 경자씨 응가하는데 자꾸 불렀어. 니네 여기서 거기 경자, 아, 뭐야, 깡이야, 여기 아스팔트 조심해야 되는데. 아, 길을 이렇게 잘 깔아놔가지고 큰일 났네. 걱정이다 벌써. 봄 햇살이 다들 좋은가 봐. 좋지. 와, 경자 때깔 보세요. 아, 깡이 녀석 저거. 경자는 이제 완전히 집고양이 됐네. 때깔이.
깡이 어디가? 경자 <laughs> 데리고 멀리 가면 안 돼. 저 봐라. 저러다가 길 잊어버리는 거거든. 일로와. 깡이. 깡이가 일로 와야겠다. 깡이 일로와. 깡이 일로와 빨리. 깡이야 일로와. 어, 일로와. 어, 애들 데리고 와 빨리. 다 일로와. 일로와. 깡이야, 쟤네 저 <laughs> 쟤네들 좀 쫄따구 좀 데리고 와. 어? 우리 깡이 말 잘, 말귀가 너무 잘 들어. 그래 그래. 이쁘지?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응. 아이고 녀석아. 어? 너 여기도 상처다. 에이, 에이, 약 여기도, 여긴 못 봤네. 여기는 내가 전에 약 발라줬는데. 봐봐. 에이, 약 좀 바르자. 응, 약 바르자. 경자, 너 깡이 아저씨 지금 흉내 내는 거야? 신났다, 신났어. 여기 좀 놀이터 좀 만들어줘야지 오늘.